자, 해석을 잘 듣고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피부는 우리의 감정에 따라 더 효율적으로 혹은 덜 효율적으로 전기를 전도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감정적으로 자극받을 때, 즉 스트레스 받거나 슬프거나 어떠한 강렬한 감정이 실제로 들 때 우리의 신체가 아주 약간 땀을 흘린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 양이 너무나 적어서 우리는 심지어 알아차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그마한 땀방울들이 나타날 때 우리 피부는 더 전기를 잘 전달하는 상태가 됩니다. 땀샘 활동에서의 이러한 변화는 여러분의 의식적 마인드가 이 문제에 많은 말을 하지 않고서도 완전하게 일어납니다. 만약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강렬한 상태를 느낀다면 여러분은 땀샘 활동에서의 증가를 알아차릴 것입니다. 이것은 과학적인 관점에서 특히나 유용한데 그것이 우리에게 주관적인 마음의 상태에 객관적인 값을 매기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는 매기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신체가 어떻게 잠재의식적으로 땀을 흘리는지를 추적함으로써, 즉 약간의 전류를 여러분의 피부를 다시 약간의 전류를 여러분의 피부를 통과하여 흐르게 함으로써 여러분의 감정적 상태를 실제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나서 여러분의 피부가 전류를 전달하는 것을 얼마나 잘하게 되는지를 계산함으로써 감정적 강렬함의 주관적이고 잠재의식적인 경험을 객관적인 숫자로 바꿀 수 있습니다.